죽음에 대해서 우리가 사용하는 용어들이 있는데 기독교인이 사용하지 않아야 될 적합하지 않은 단어들을 너무 흔하게 우리가 사용하기 때문에 몇 가지만 제가 알려드리고 가려고 합니다. 누가 돌아가셨다 그러면 달리는 댓글이 대체로 뭐예요? 삼가 고인의 명복을 빕니다. 그래요. 명복이 무슨 뜻인지 아세요? 이거는 불교 용어입니다. 기독교인이 써야 될 용어가 아니에요. 죽은 사람이 그 사후의 세계에서 복받게 해달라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 교리하고는 전혀 맞지 않아요. 그리고 우리 개신교에서는 죽은 자를 위한 기도가 있어요, 없어요? 돌아가셨는데 장례식장에서 천국 가게 해주시고 이런 기도가 통해요, 안 통해요? 돌아가시면 죽음 후의 세계는 결정난 상태입니다. 그래서 돌아가신 분에 대한 기도는 하지 않습니다. 장례식은 누구를 위한 거예요? 남은 사람들을 위한 거예요. 묻은 다음에 하관 다 하고 오죠. 그 다음에 다시 한번 가요, 안 가요? 산소에. 묘지 보러 가죠? 그걸 대체로 뭐라 그래요? 삼우제라 그래요. 이것도 불교 용어예요. 초우제, 삼우제 해서 이게 어디까지 가냐면 사십구 제까지 갑니다. 떠도는 영혼을 위해서 이렇게 제를 지내는 건데, 우리는 삼우제라는 단어를 쓰지 말고 첫성묘라고 하는 게 더 적합한 단어입니다. 성묘, 첫성묘. 그 다음에 어, 세상을 떠났을 때 알릴 때, 우리가 돌아가셨다는 걸 알릴 때 누구누구 뭐라고 쓰죠? 어떻게 되셨습니다? 어, 돌아가신 분 성함 쓰고 보통 소천하셨습니다 그러죠? 이것도 틀린 말이에요. 소천이라는 거는 부를 소자에 하늘천자거든요. 한자에서 동사가 앞에 나오면 명령형입니다. 하늘을 불러라 이런 뜻이 그냥. 제가 궁금해서 중국 사람한테 물어봤어요. 이 소천이라는 단어가 맞냐? 그러니까 그렇게 해석을 하더래요. 하늘을 부른다 하는 뜻이래요. 하늘이 불렀다가 아니가, 아니라. 그래서 우리 교단에서도 소천이라는 단어를 쓰지 말라 그랬습니다. 그리고 세상에서 보통 쓰는 말은 사망이라는 단어거든요. 죽어서 망한다는 거예요. 근데 우린 죽으면 뭐예요? 망하는 거예요? 복 받은 거라 했잖아요. 그래서 우리는 별세라는 단어가 제일 좋아요. 그리고 장례식을 가끔 영결식이라는 단어를 쓰는데, 조금 아까 제가 얘기했죠? 요단강 건너가 만날인데 영결이라는 건 뭐예요? 영원히 결별한다는 뜻이에요. 이것도 우리 교리하고 안 맞아요. 그 돌아가시면 관에다가 모시기 전에 나, 너, 그 길쭉한 판에다가 시신을 놓죠. 뭐 못 보신 분은 모르실 수 있겠지만, 아, 이렇게 염을 해서 시신을 놓고 소염이죠, 그요. 해놓고 이제 있다가 이제 입관을 하거든요. 그 판을 뭐라 그래요? 어르신들은 아실 것 같은데 칠성판이라 그러죠. 칠성판은 뭐하고 관계가 되냐면 북두칠성하고 관계가 있습니다. 옛날엔 그 판에다가 북두칠성을 구멍을 뚫기도 했어요. 칠성당, 이게 다 관계가 있어요. 그래서 우리 교인들은 그런 교리하고는 다르기 때문에 시상판, 시신을 그냥 모시는 거다 이렇게 해서 시상판이라고 하는 게 좋고요. 그러면 상복은 언제 입습니까? 상복을 입는 때가 있어요. 돌아가시자마자 입는 거 아니거든요. 입관한 다음에 상복을 입어요. 시신을 모시는 게 관이에요. 시신을 모시기 전에는 관이라 그러고요. 시신을 모신 다음에는 구라 그래요. 단어 자체가 이제 뭐 이게 중요한 건 아니지만 그래도 바른 단어를 쓰자는 말씀드리는 겁니다. 그래서 운구한다 그러죠. 운관한다고 안 하고 영구차라 그러죠. 시신이 모셔져 있으면 그때부터는 구라 그래요. 모시기 전까지는 관이라 그러고. 여러분들이 죽음을 준비하는 이런 과정들, 이런 과정들을 통해서 부활을 준비하면서 다시 한번 여러분들의 죽음을 생각하시고, 그것만으로 끝나는 게 아니라 제가 죽음을 가르치지만 마지막엔 뭐예요? 부활입니다. 다시 나날 소망, 다시 만날 소망을 가지고 여러분들이 차근히 준비하시는 가운데 그 여러 가지 어려운 과정들을 잘 감당하셔서 죽음의 순간 주님과 같이 다 이루었다라고 할 수 있는 그런 삶을 준비하실 수 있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